뉴진스에는 혜인, 혜린, 다니엘, 한이, 민지가 있어요. 저희 반에도 서경대 다니는 민지가 있어요. 오늘은 민지가 시범해요. 오늘 시범은 사과, 넥타이, 모종삽이에요. 사과는 빨간색, 과일, 깎을 수 있고 잘릴 수 있고 과즙이 있어요. 넥타이는 어두운 구린 색깔, 파란색이 출제되었고 패브릭이에요. 땡땡이 무늬가 있어요. 모종삽은 금속 나무 조합이고요. 흙을 퍼낼 때 사용하는데 앞부분이 뾰족해서 무서워요. 자, 민지가 시범해요. 사과부터 채색해요. 사과는 완전 빨간색이 아닌 잘 익은 부분과 덜 익은 부분으로 나뉘어서 채색해요. 그래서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이 같이 사용이 돼요. 시작할 때 가장 밝은 부분과 초록색이 들어가는 부분을 제외하고 물감을 발라줬어요. 짙은 빨간색과 뽀삐 레드, 뽀삐 빨간색을 함께 사용했어요. 큰 면칠 위주로 채색하면서 다른 색깔이 들어가는 부분을 남겨두는 게 중요해요. 진한 빨강, 밝은 빨강, 하이라이트, 초록 이렇게 구분되네요. 밑색을 과감하게 팍팍 바르고 발려진 물감을 연결, 연결, 연결시키며 작은 붓질로 섬세하게 채색해요. 잘려있는 사과 속살 부분은 밝음과 어둠으로 확실하게 나눠줘야 해요. 속살에는 색깔이 강하지 않고 밝은 색감이기 때문에 틈 사이 어둠을 강하게 잡고 속살을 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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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색하세요. 이제 모종삽을 채색해요. 모종삽 금속 부분은 검은색이에요. 스댕으로 된 것도 있는데 검은색으로 출제됐네요. 이유가 있겠죠. 검은색의 몸체는 대부분 검은색으로 발라주는데 그래도 하이라이트와 중간 색감이 들어갈 수 있는 부분도 함께 남겨두면 좋아요. 중간에 곡선으로 칠한 부분은 기교를 부려주는 것 같아요. 모종삽이 평면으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곡면으로 되어 있어서 그런가 봐요. 하이라이트 부분에 금속의 결을 살려서 쇽쇽쇽 쇽쇽쇽 라인을 처리해주네요. 중간 색감을 남겨둔 부분에 파란 색깔을 발라줬어요. 무채색에는 차가운 색감으로 금속의 느낌을 살려주네요. 이어서 나무도 발라줘요. 나무 역시 밝은 부분은 남겨둔 채로 질감 표현을 하고 전체적으로 과감하게 발라줘요. 어둠 들어가기 전에 어두워지려고 하는 갈색 4번 톤을 발라줘요. 여기서도 질감 표현을 살려주며 밑색을 발라요. 어둠 들어갈 땐 시원하게 어둠 과감하게 발랐어요. 어차피 완성되었을 때 어둠이 부족하면 또 색깔을 발라줘야 되니 한 번에 발라버려요. 어둠 이후에는 밝음, 중간, 어둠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면서 밑색을 끝내버려요. 이제는 넥타이예요. 넥타이는 파란색인데 색깔이 구리다고 했죠. 이쁜 파란색을 골라서 전체적으로 바르는데 다 밀어버리는 게 아니고 밝음으로 예상되는 부분을 남겨둔 채로 전체를 바르면 돼요. 패브릭은 구겨짐과 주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꺾인 부분 위주로 많이 남겨주면 좋아요. 남겨둔 부분은 밝은 파란색을 발라주며 중간 색감과 연결시켜주고 확실한 어두운 부분엔 어두운 파란색을 발라줘요. 과즙으로 넘어가는데 과즙 액체는 앞으로도 상당히 많이 그려보게 될 테니 액체 연습은 좋은 자료 찾아서 실사 표현 연습해보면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넥타이 땡땡이, 땡땡이는 동그란 무늬를 말하는 거예요. 땡땡이가 너무 많아서 보자마자 포기하고 싶겠지만 포기는 배추를 셀 때는 어차피 작은 땡땡이기 때문에 점을 찍듯이 콩콩콩 찍어주면 돼요. 전체를 다 땡땡땡 콩콩콩 찍어주면서 넥타이는 끝내버려요. 화이트를 찍는 김에 모종삽, 사과, 액체 모두 하이라이트 부분은 섬세하게 찍어주세요. 전체적으로 보면서 체크 또 체크, 안 건드린 부분 없는지 체크하면서 전체적으로 돌아주세요. 사과 위에 물방울, 나뭇잎 위에 물방울, 모종삽 위에 물방울, 날아다니는 물방울, 화이트만 찍지 말고 색연필로 어둠도 조금씩 건드려주며 외곽 정리, 땡땡이도 안 찍은 부분들 콩콩콩 찍어주면서 색연필도 들어서 섬세하게 섬세하게 묘사와 정리를 한꺼번에 같이 같이 진행해주면서 마무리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많은 댓글을 민지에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